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오월 십일 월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팔 분입니다. 보조선 모자는 비슷하죠. 뭐 조금 그런 것 같긴 한데 뭐 의미는 없죠. 매번 왔다 갔다 하니까 뭐 넘어갑니다. 삼십만 원 출금 아까 또 완료를 했고요. 예, 그런 내용입니다. 뭐 이루어진 게 별로 없어요. 예, 매수 매도가 조금 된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 매번 그렇죠. 뭐 걸어두는 거니까 그런 의미는 없습니다. 어제 출금한 이후로 예, 밤새 좀 사지고 쭉 사지다가 아침에 좀 팔리고 어, 사지고 팔리고, 이게 제가 사지면 그 매도 탭에 가서 이제 매도 탭 가가지고 단가하고 수량을 넣어야 되는데, 사진 거를 저도 모르게 다시 또 팔지 못하고 매수 탭에서 그냥 바로 또 수량 단가 해가지고 눌러버리는 바람에 다시 사지고 팔고를 반복하는 의미 없는 어, 그런 거래 내역도 꽤 있어요. 지금 중요한 게 도지코인인데 도기가 지금 야 엄청 심했는데 이거, 아 이거 어저께 오백사십 원 갔던 게 칠백 원까지 갔다 다시 또 이랬나 봐요. 아 진짜 도기 정말 대단하구만. 엄청납니다. 그리고 이더리움이 드디어 예, 오백만 원을 뚫었습니다. 아주 시원하게 예, 한번 찍고 조정하다 또 한번 또 가려고 하는데 오늘 밤에 또 오백만 원 한번 뚫고 더 시원하게 갈지 어떨지, 아니면 쌍봉이니까 또 하락할지 한번 보시죠. 예, 뭐 비트코인도 지금 칠천이백만 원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. 예, 뭐 스텔라 잘 가고 웨이브도 가고 오른 것도 꽤 많습니다. 부디 오르는 코인들 잘 타셔가지고 예, 수익을 많이 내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비트코인입니다. 지금 오만 팔천 선인데요. 육만 가까이 갔다가 오늘도 조금 또 하락을 어, 살짝 하는 것 같은데 다시 또 올라줄지 한번 보시죠. 요즘 굉장히 움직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위아래 위아래 아주 난리예요. 무슨, 예, 무슨 노래 가사 같은데 하여간에 뭐 움직이는 거 잘 하셔가지고 특히 마진하시는 분들 예, 잘 타시기 바라겠습니다. 김프입니다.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, 되는 것 같아요. 십 퍼센트, 십일 퍼센트 그 사이인데 아, 조금 있다라는 그런 느낌입니다. 예, 과연 김프도 항상 늘 체크를 잘 해봐야겠지요. 예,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, 지금 이던데, 아, 이더리움 엄청 시원했죠. 지금 사천 달러를 시원하게 한번 뚫어주고 더 올라서 지금 사천백, 어, 이십, 삼십 그런 것 같은데, 오천, 이번 주간 오천 보는 게 무리일까요? 어, 한번 기다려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오백만 원 넘었으니까 조금 영상 버텨줘도, 어, 한동안 좀 버텨도 어, 괜찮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입니다. 일단은 뭐 지금 비트코인 얘기인데 국내 얘기가 좀 있습니다. 뭐 요즘 좀 핫했던 건데 비트코인을 사면은 복리이자 팔백구십 퍼센트 준다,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영상을 올린 게 유튜버가 있었죠. 이게 상당히 인기였는데 닷새만에 먹튀라는 겁니다. 상식적으로 물론 사기친 놈이 연놈이 나빠요 진짜로. 근데 아니 팔백구십 퍼센트 복리를 준다 그러면 이걸, 이걸 믿으면 안 되지 대한민국에서. 아 이게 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? <clears throat> 이 여자는 뭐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광고비 받고 그냥 뭐 모델이니까 그냥 말했겠지. 우리는 개인이 정말 잘 조심을 해야 돼요. 그리고 거래소 얘기인데 지금 거래소하고 은행하고 이제 제휴를 하는데 잘못되면 책임을 지다 다 은행이 지니까 이 코인을 좀 줄이라는 얘기입니다. 왜냐면 너무 많으면 잡코인들 다 사고 날 수가 있으니까. 그래가지고 코인이 많으면 많을수록 불이익을 준다는 거예요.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게 지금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 업비트는 백칠십팔 개, 막 비트는 백칠십 개 막 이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은행하고 이렇게 좀 쇼부를 보겠죠. 해가지고 몇십 프로는 뭐 없애라 뭐 이럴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어, 한 뭐 마켓캡 봐가지고 한 상, 시총 좀 높은 순서에 좀 약간, 어, 유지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근데 그러면, 그러면 그 잡코인을 갖고 있는 그런 세력들은 어떻게 될 것이냐, 이게 문제거든요. 걔네들이 그냥 또 뭐, 뭐 물러나질 않아요. 그러니까 한 번쯤 이렇게 올린 다음에 개미한테 넘기고 또 갈 수도 있고, 또 그런 걸 또 노리고 또 미리 들어갈 수도 있고요. 하여간에 지금 상당히 구월 달까지 뭐 잡코인들 메타가 한번 또 시원하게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듭니다. 근데 좋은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잡코가 너무 많아요, 진짜로. 한 번쯤 거르긴 걸러야 됩니다. 나라별 그 규제하는 그 상황을 살짝 얘기한 글입니다. 뭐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뭐 미국은 이렇고 한국은 뭐 일본은 이렇고 한국은 이런데, 이게 뭐 미국은 이런데 한국은 왜 이래요? 일본은 이런데 왜 우리 한국은 왜 이래요? 뭐 사실 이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나라마다 다, 다 특성이 있어요. 그 특성에 맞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죠. 어차피 정치인들은 안 바뀌어요. 표만 중요할 뿐입니다. 증여세 얘기입니다. 이번 달 뭐 세금은 내는데 증여세 제도가 되느냐 싶은데 결국은 못해요. 왜냐면은 <clears throat> 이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올해까지는 거래 내역이 파악도 안 되고 자산 가치를 평가할 방법도 없기 때문입니다. 뭐 당연한 얘기인데 내년에 법이 만들어지면 또 모르겠죠. 근데 그래도 거래소를 이용하지 않고 다른 걸 이용하게 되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사람들의 근거는 전부 다 거래소예요. 예, 넘어가면 될 것 같고, 도지코인 엄청 시원했죠. 도지코인 얘기입니다. 이십사조 원의 도지코인 가치를 갖고 있는 지갑, 이것이 머스크 거냐라는 거죠. 이게 만약 뭐야, 뭐 일론 머스크 지갑이면 그냥 생 양아치죠. 음, 본인 거 올리, 뛰어 올리려고 그냥 한 거니까. 그리고 이제 스페이스X 내년 달 탐사 갈 때 요거 결제 비용, 이거 받는 거를 도지코인으로 받겠다 뭐 이런 식의 얘기도 해가지고 다시 또 올랐나 봅니다. 하여튼 일론 머스크는 진짜로, 아, 도지코인 가지고 갖고 노는 게 정말 재밌나 봐요, 이 사람은. 근데 그러다 보니까 개코인들이 그냥 난립을 해가지고 지금 시바 이누코인이라고 저번에 한번 얘기했는데, 이게 작년 팔월에 만들어질 때 여기에서 공급량 오십 퍼센트를 전부 다 비탈릭 부테린 여기 그냥 주소를 줘버렸나 봐요. 그런 다음에 비탈릭이 팔면 박살나니까 욕먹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안 팔 거면은 묶여버리게 되니까 이상하게 희한한 식으로 광고를 해가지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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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이즈 마케팅도 아니고 희한한 마케팅, 비탈릭 마케팅을 해버려가지고. 근데 이게 또 이 시바이누를 바이낸스가 또, 또 상장을 한다는 거예요. 이노베이션 존에. 그러니까 이게 참, 이게 뭔 개판이야. 나 이제 어이가 없어가지고. 그냥 폴로닉스에서도 지금 거래가 되고 있긴 합니다만, 요 하루 이틀 해가지고 엄청 올랐어요. 대체 이게 뭔 경우냐고.
아니 시바이누가 대체 뭔 놈의 적당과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코인판을 더 이상하게 만들어버리고 사람들한테 욕먹게 만드는 거죠. 이 장난질이냐 도박이냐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니까 그냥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이것도 왜 안 나오냐? 예, 뭐 계속 올라가냐 이건 뭐 그냥 아유 징그럽네 징그러. 음, 그래요. 음, 그런 것도 있고 또 뭐 사모예드 코인도 있어요. 그게 개랑 개는 다 튀어나오는 거예요. 그냥 뭐 사모예드 코인이라 해가지고 뭐 또 있나 봐요. 이것지 뭐 뒤져보시면 되는데, 이제 메타마스크 연동해가지고 거래소 연동하는 그런 시스템처럼 여기도 관련 뭐 지갑이 있나 봐요. 깔아가지고 들어가면 되는데 저는 뭐 관심 없으니까 안 할 건데 이것도 또 계속 오르나 봐요. 그냥 코인에 뭐 없어요. 그냥 그냥 사는 거예요. 개니까. 이게 뭔 경우냐고. 우리나라도 뭐 진돗개, 뭐 풍산개, 삽살개 코인 만들어가지고 다 할 수도 있겠죠. 이게 이렇게 하면 장기적으로 더 안, 그냥 다 올라 계속 그냥 뭐 아이후 뭐 말하면 뭐하냐. 일본 산 중에 뭐 기슈 이누라는 그 뭐 개도 있나 봐요. 그 코인도 있어요. 이 더 황당, 뭐 개 이렇게 생겼나 봐요. 이렇게 이런 게인가 봐요. 근데 더 황당한 게 뭐냐면 이거는 너무 심했어. 공급량이 십 경계, 십 경계. 조도 아니야, 조도 아니야. 십 경계. 그러다 보니까 삼천억어치 사면은 십억 개를 살 수가 있어요. 이게 아유, 말하기엔 뭐 입이 아프지 그냥. 뭐 일론 머스크가 아니라 도지로 마스 뭐 이런 코인도 있고, 이건 뭐 그냥 애들 장난도 아니고. 근데 실제 이게 또 팔려요. 또 폴로닉스에서. 이건 또 이 개는 또 무슨 개인지 모르겠지만 일론이라고 해가지고 또 폴로닉스 팔리니까 아니 뭐 사시면 초반에 사시면 잘 분명히 몇십 배 뛰는 것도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해요. 뭐 소액 넣어가지고 어떤 사람은 뭐 육십만 원 넣어가지고 몇 억을 벌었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게 참 누군가를 <laughs> 뒤에서 물릴 것 같긴 한데 좀 그렇습니다. 하여간에 뭐 알아서 잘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관심 없으니까 그냥 너무 개판됐다라는 게 얘기입니다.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그 창업자 벨 실버트가 이거 오월달 말에 일 달러 가면 내가 백만 달러 기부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숏을 치겠죠, 이 사람은. 근데 영원히 치는 않을 것 같고 좀 그렇습니다. 네, 코인 얘기입니다. 이제 암호화폐 시총이 달러를 넘었다 뭐 이런 식의 얘기인데 뭐 유통량을 넘었다고 하는 건데 이게 뭐 약간 시총 계산하는 방법이 좀 안 좋죠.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렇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비트코인 보유 상위 만 육천 개의 주소가 구백만 개 넘게 갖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요 이틀 동안에 또한 이만 개를 또 추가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뭐 사토시 지갑, 거래소 지갑 다 있는 거니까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더리움 얘기죠. 굉장히 시원했던 미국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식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대표님이시죠. 기관들이 들어오는 이게, 이게, 이게 가장 크죠. 그래요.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다. 그리고 대, 그 거래소에서 이제 이더리움 유출되는 양 칠천만 달러 역대 최고다. 유출도 많이 돼가지고 매도 압박도 줄어든다라는 식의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전날에 뭐 이더리움 비트코인 평균 해시 레이트 신고, 하여튼 뭐 매일매일 신고해요. 매일매일 신고점 그냥. 예. 뭐 이건, 이건 뭐 내일도 되면 내일 또 신고점이니까 어, 하면 될 것 같고, 마지막으로 데리비트에서 이더리움 그 옵션 하나, 하나 나왔는데 오만 달러 육천만 원이 나왔어요. 내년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. 이 육천만 원 이게 가면 이게 가면 좋은데 이게 되겠냐고요. 육천만 원짜리. 어쨌든 뭐 만기일이 내년 삼월이라고 하니까 참 세상 코인판 참 그렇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지금 오늘 하루는 완전 개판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. 뭐 개들도 많고 뭐 돼지나 뭐 기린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던데 하여튼 간에 뭘 사시던 간에 수익 잘 내시고요. 전 도저히 뭐 거기까지 신경 못 쓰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돈 좀 많이 버시고요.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